자, 우리 36번 지문 재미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단어 잘 외우고 계시고 워크북 복습 철저히 하고 계시죠? 선생님도 강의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과 함께 한번 잘 독해 스킬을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ing sports로 시작하네요. 여러분 이렇게 문장 맨 앞에 ing가 오는 경우 그리고 이 자리가 주어 자리다 싶으면 이 playing은 그렇지 주어 자리 즉 명사 자리에 온 동사가 명사로 변신한 동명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석은 스포츠를 하는 것, 그죠? 운동을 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운동을 하는 것은 is great for your health. 당연하죠. 그러나 new research has shown that watching sport is bad for your health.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 말 동감합니다. 선생님도 열렬히 응원하는 야구팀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야구팀이 올해는 잘합니다만 그동안 수년에 걸쳐서 굉장히 못했어요. 아주 볼 때마다 속이 터지고 복장이 터집니다. 운동을 하는 건 내 건강에 좋겠지만 운동을 watch하는 건 아우 아주 정신건강에 안 좋은 거 맞습니다. 여러분도 동감하시죠? 그죠? This study was called the heart rate of people watching hockey games 라는 <laughs> 연구였답니다. 이 연구는 be called 했고 뒤에 뭐라고 불리우는지가 바로 나오죠. 이 연구는 심장률, 자, rate는 원래 비율이란 뜻인데 심장이 뛰는 횟수, 비율이니까 박동수로 갈까요? 심장 박동수 of people. 그런데 그 사람은 지켜보는 사람이에요. 무엇을 지켜보죠? 하키 경기를요. And 그리고 이 연구는 BPP 출판 출간되었습니다. 발표되었어요. In the Canadian Journal of Cardiology. Cardiology는 심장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굉장히 권위 있는 그러한 학계에 권위 있는 제목을 가진 권위 있는 연구였다라고 해서 필자가 굉장히 객관성과 권위성을 부여하고 있네요. 즉, 내 주장이 이렇게 신뢰가 있어 라고 얘기하는 스킬이라고 했습니다. Researchers recorded the heart rates of hockey fans watching exciting hockey games. 자, 먼저 이 실험 과정을 보니까 연구원들이 기록을 합니다. 당연히 심장 박동수를 기록하겠죠. 그런데 누구의 심장 박동수예요? 하키 팬들이요.
명사 다음에 우리 이렇게 동사 원형에 ing가 있다면 얘가 얘를 꾸민다라는 거 배웠어요. 물론 이 ing는 앞에서 뒤로 꾸밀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뭘까요? 만약 얘가 한 단어 가볍게 있었다면 당연히 앞에서 명사를 ing 하는 명사 이렇게 꾸며줬을걸요. 그런데 얘는 왜 뒤에 있냐고요? Watching이요? 혼자 온 게 아니죠. 누굴 달고 왔어요? Watching exciting hockey games에서 무려 네 단어, 세 단어를 달고 옵니다. 이렇게 무겁다 보니 뒤로 빠져서 안정감을 위해 뒤에서 앞으로 명사를 수식합니다. 됐죠? 굉장히 흥미로운 하키 게임, 흥분되는 하키 게임을 지켜보는, 관람하고 있는 하키 팬들의 심장 박동수를 측정했습니다. The fans had faster heart rates, smaller blood vessels, and higher blood pressures. 증상 한번 가볼까요? 더 빠른 심장 박동수, 커마, 더 작은 blood vessel. 얘들아, blood는 피야, vessel은 혈관, blood vessel 합쳐서 혈관, and 그리고 higher 혈압. 자, 누구에 비해서? 그 경기를 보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더 빠른 심장박동, 더 좁아진 혈관, 그리고 더 높은 혈압. 다들 딱 듣기에 건강에 안 좋죠. This stress, 이러한 스트레스가 is the same as doing a lot of exercise. 아, 아주 많은, 이것은 아주 많은 운동을 하는 것과 스트레스를 똑같이 받는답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 watching live sports was much more stressful than watching sports on TV. 라이브 스포츠란 현장, 실황, 실제로 라이브 중인 그러한 경기를 구경하는 것, 그것을 보는 것이 is much more stressful. 자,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런데 더 스트레스 받을 때 er 붙이기엔 단어가 길어. 그럴 땐 우리 er을 여기다 붙인 게 아니라 more라는 단어를 붙입니다. More stressful, 더 스트레스 받아. 그런데 much가 온다면 훨씬 더라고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뭐보다요? Than watching sports on TV. 그냥 TV로 볼 때보다 직접 가서 실제로 관람하는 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혹은 그냥 재방송 스포츠보다 실제 지금 경기가 이루어져 있는 라이브 방송을 보는 게 훨씬 더 스트레스가 크다. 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Watching live sports was more exciting because of all the other people watching it with you. 아, 그렇다면 watching live sports 다시 할게요.
Watching live sports was much more stressful than watching sports on TV. 자, 여러분, 여기서 much more stressful, stressful이 스트레스 받는 이란 형용사입니다. 더 스트레스 받는 이라고 비교급을 만들어줄 때 우리는 보통 어떤 단어 뒤에 er을 붙이지만 지금 이 단어처럼 길이가 길 때, 음절이 길 때 우리는 뒤에 er을 붙이지 않고 앞에 more를 붙여 비교급을 만듭니다. 더 스트레스 받는 이렇게요. 여기서 나온 much는 훨씬 더라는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즉석에서 그곳에 가서 경기장에서 직접 라이브로 응원하는 것이 훨씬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뭐보다? Watching sports on TV보다. 이유가 뭘까요? Watching live sports was more exciting. 뭐 때문에? Because of all the other people 때문에. Watching it with you. 갑니다. 이렇게 라이브 스포츠를 보는 것이 더 exciting 하다요. 그 이유는 because of all the other people 때문이죠. 그런데 이 people은 그렇지. 그 게임을 당신과 함께 지켜보는 그 사람들 때문에 더 흥분되는 거지. 나는 별 생각 없었는데 옆에서 야유를 보내면 나도 같이 막 화가 나고 옆에서 환호를 하면 나도 같이 신이 나고 뭐 이런 효과가 있는 거겠죠. The researchers say that watching sports is not a problem for healthy people. 그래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사실 스포츠를 관람하는 것은 뭐 문제가 되지 않죠. 건강한 사람이라면. 그러나 it would be unhealthy for people with weak hearts. 어머나, 심장이 약한 심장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unhealthy 할 수도 있다. 그래요. 여러분, 심장이 약하다면 너무 짜릿한 경기, 너무 실제로 가서 흥분되는 경기는 보지 말아야겠네요. The researcher also want to study, 연구를 하고 싶답니다. If more people have heart attacks when they are watching sports. 자, if 뜻이 두 가지 있다고 했어요. 만약 뭐뭐라면도 있고요. 그 다음 뭐뭐인지 아닌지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경우는 어떤 경우, 어떤 해석이 좀 더 어울릴까요? 인지 아닌지? 아니면 만약 뭐뭐라면. 선생님은 인지 아닌지 쪽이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해석해 볼게요. 연구원들은 또한 연구하고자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심장 마비가 오는지 아닌지를 when they are watching sports. 그렇죠. 지금 심장학이기 때문에 심장학적인 관점에서 스포츠를 지켜보는 것이 심장마비를 더 많이 유발하는지 아닌지를 좀 알고 싶답니다. <laughs> 와, 그래요? 네.
그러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if가 인지 아닌지로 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스포츠 경기를 볼 때 막 흥분하면서 보시는 편인가요? 선생님은 약간 그런 편이긴 한데요. 앞으로 선생님이 응원하는 팀이 좀 이기기를 바라면서, 그럼 선생님 심장이 좀 덜 무리가 가겠죠? 바라면서 36번 지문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37번에서 뵙겠습니다.